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서 육 절까지 육 절 함께 그나마 교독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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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의 말씀 또 한 구절, 이번에는 신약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칠 절 함께 읽고 나머지는 교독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먼저 어, 기쁜 소식입니다. 어, 오늘 발표됐죠? 어, 교회 방역 강화 조치가 지난번에 십 일 날 했었죠. 근데 이번 이십사 일 날 여섯 시로 해제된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소모임 할 수 있고요. 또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이게 중국, <laughs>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먹는 거 중요해요. 어제 제가 이제 저희 박사 코스를 하는 그 학교에 미국에 있죠. 미국 Evanglia University인데 거기에 총장님을 이제 만나기로 했어요. 이분이 미국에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들어오면은 뭐 하죠? <laughs> 격리 조치, 격리 조치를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걸 무릅쓰고 이제 국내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격리 조치를 하는데, 그래서 격리 조치가 다 끝난 뒤 아, 이 주가 이제 됐어요. 이제 충분한 기간이 이미 다 넘은 거죠, 이제. 그래서 어제 저희들 이제 교제를 가졌는데 격리 조치를 하는데요. 이제 그 장소가 있는 거예요. 이제 각 공동, 공동으로 하는 격리 조치를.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이제 상담 심리사를 보내더래요. 그래가지고 질문지 조사를 하는 거예요. 죽고 싶은 적은 없었냐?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한 일주일 동안 갇혀서 살아가니까, 사니까 너무 힘든 거죠, 사람들이. 그게 이 주 동안 이게 진행되니까 한 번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막 미칠 지경인 거예요. 어? 음, 그래가지고 제일 들어오자마자 질문하는 것이 뭐냐면 죽고 싶은 적이 없었냐 <laughs> 그러더래요. 가지고 어 이제 질문을, 질문지를 쭉 하는데 다 조사를 해서 이제 마지막 딱 결론이 뭐냐면 죽고 싶은 것이 일도 없다. <laughs> 그래서 자기는 감사했대요. 음, 당연히 그렇죠. 당연히 음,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그렇죠? 당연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어, 그 과정을 이제 잘 마친 거예요. 더군다나 또 감사할 것은 뭐냐면 그 안에서도 할 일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강의 준비하느라고 바빴대요. <laughs> 그러니까 이 주 동안 그냥 바쁘게 보낸 거예요. 바쁘게. 그러니까 일이 있다고 하는 거 너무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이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일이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더라는 거예요. 너무 감사. 사실 이 전 세계적으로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우울증에 시달린답니다. 우울증에. 뭐 나가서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런 나라들이 많거든요, 지금도. 인도 같은 경우에는요, 뉴델리에 거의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사람이 확진, 전염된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사백오십만 명? 근데 방, 이, 어, 뭐 어떻게 할 방도가 없는 거예요, 그냥. 어, 대책이 없는 상태에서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계속 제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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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음. 너무 힘든 상황들을 사실은 어려운 나라들이 겪고 있어요, 그렇게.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laughs> 미국도 굉장히 지금도 피크잖아요, 계속 피크. 근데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런 코로나 상황 때문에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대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할렐루야! 항상 기뻐하라. 예, 항상 기뻐하라. 또다시 말씀하죠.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재차 말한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기뻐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항상 기뻐하라 하면은, 아니 이 기뻐할 만한 감정이 올라와야 기뻐하죠, 이렇게 생각해요. 이 기뻐하는 것이 감정에 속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기뻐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기뻐함이다 라고 하는 것은 감정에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뭐에 속한 거냐면 믿음에 속한 것입니다. 믿음에 속한 거예요. 감정에 속하기 이전에 믿음에 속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저는 이거에 대해서 참 많이 기뻐해요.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감사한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근거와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천지만물을 창조할 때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빛이 있었던 것처럼 동물들이 식물, 식물들이 만들어져라, 위에 물과 아래 물이 나눠져라, 바다와 육지가 갈라져라, 나눠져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모든 일들이 그렇게 이루어졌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이 말씀하신 것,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는지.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 아니 감정이 일어나야 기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No! 다시 말하지만 믿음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멘, 내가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멘 하고 열어놓으면, 믿음의 반응을 보이면 누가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이 감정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때로는요, 마음속에 어떤 걸 탁 생각할 때 우울증이 아니지만 우울한 어떤 생각들이 탁 치고 들어올 때가 있어요. 어떤 걸 생각할 때, 어떤 일들을 내가 계획하고 있는데 그런 일들이 잘 진행이 안 되고 뭔가 막힘이 있고 힘든 상황이다. 그러면 그걸 생각할 때 염려와 동시에 뭐예요? 우울한 마음이 싹 들어올 수 있어요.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반응이기도 합니다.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무쇠가 아닌 이상, 나무가 아닌 이상 이런 반응이 보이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것이 들어올 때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이 우울한 생각들은 떠날지어다. 이 생각들은 떠날지어다. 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할렐루야. 너 우울해져라 이렇게 말씀했다면 당연히 아멘이죠. 그거 받아야지. 그러나 그런 말씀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외에는 내가 거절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오면 거절하는 거예요. 예수처럼 떠날지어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아멘, 내가 하나님 기뻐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뻐합니다. 아멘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요, 놀랍게도 그 순간에 기쁜 마음이 확 생기는 거예요. 기쁜 감정이 내 안에 막 올라와요. 마치 어떤 속에서 샘이 올라오듯이 올라와요. 할렐루야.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어제도 이제 저희 아내와 제가 운전하고 바로 옆에 이제 같이 쭉 함께 올라갔어요. 올라가는데 막 행복한 소리, 기쁨의 소리, 기뻐하는 말들 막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기뻐합니까? 어? 누가 기뻐해요? 하나님도 기뻐하시지만 누가 기뻐해요? 옆에 듣고 있는 내가 기쁜 거예요. 할렐루야. 어? <laughs> 그런데 그 반대로 그냥 우울한 얘기, 어? 불평스러운 얘기, 이런 얘기를 하면 뭐예요? 나도 같이 우울해지고 힘들어. 그러면서 생각되는 것이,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이 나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말을 하고 할렐루야, 행복한 이야기를 하고 할렐루야, 감사하는 이야기를 하고 할렐루야. 그러면 누구를 신뢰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이 신뢰의 문제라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 훈련을 해야 돼요. 경건의 훈련을 하라 그랬죠. 믿음의 훈련을 하라. 할렐루야. 이 기쁨의 훈련은 감정의 훈련 이전에 믿음의 훈련이기 때문에 기쁨의 훈련을 또 믿음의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훈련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으로 받아서 내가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따라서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 네 기쁨이 충만하구나, 너의 믿음이 충만하구나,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네가 기뻐하는구나, 너의 믿음이 있구나, 할렐루야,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정하도록 항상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기뻐한다라고 하는 이 뜻은 뭐냐면 모든 상황에서 반드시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laughs> 기뻐하는 감정이 들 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기뻐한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세요. 반드시 기뻐합시다. 아멘. 사실 저와 여러분은요, 기뻐할 이유가 있습니다. 기뻐할 이유가 뭡니까? 에? 기뻐할 이유가, 아, 요즘 좀 장사가 잘 돼서? 에? 좀 회복이 돼가지고? 기뻐할 이유가 뭔가요? 에? 여러분, 기뻐할 이유가 참 많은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뭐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기뻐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기뻐할 이유가.
여러분, 처음에 이 기드온은요, 그에 대해서 잘 생각을 못했어. 그러니까 아, 믿음으로 바라봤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리고 환경만 바라봤어요. 그래서 두려워했어. 위축됐어요. 오늘 코로나 상황처럼, 심지어 하나님의 자녀들도 막 위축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위축됐어요. 미디안이 쳐 들어와가지고 음식물 뺏어가지 뭐 뺏어가지 막 뺏어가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위축된 삶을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기드온아 큰 용사여 일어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니까 놀랬어요. 놀랬어요. 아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 아니, 세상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내 생활이 왜 이러냐? <laughs> 이 나라가 왜 이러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아니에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나라가 그렇게 된 이유는, 그렇게 핍박을 받고 어려움이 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연단하기 위해서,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잠깐 동안 허락하시는 것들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단련하고 연단하기 위해서, 고치기 위해서, 징계하기 위해서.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불과 물을 통과할 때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는 것처럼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기드온은 이것을 잘 의식하지 못했어요. 그저 환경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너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기드온이 다시 생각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역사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하박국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아니 이 나라가 지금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다른 나라가 이 나라, 이 나라를 치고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핍박해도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막 호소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박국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할렐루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의 나라, 즉 나의 백성들과 함께한다. 할렐루야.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하, 이제 눈이 달라졌어요. 전쟁에 눈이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눈이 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하박국이 귀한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에게 귀감이 될 만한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영원히 남을 만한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밭에 소줄이 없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평생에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얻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를 보니 내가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 할렐루야. 내가 너를 바라보니 내가 낳은 나의 사랑으로 핏값으로 낳은 너를 바라보니 내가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
아멘. 그 사랑으로 오늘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사랑으로, 그 뜨거운 사랑으로 오늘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동일하게 하나님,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 아버지, 아버지 때문에 내가 기뻐합니다. 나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기를 원하실까요? 어느 정도? 대충. 자, 여러분, 북한이 쳐들어왔죠? 육이오 전쟁이 터졌어요. 그래서 삼 일 만에 서울이 점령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서울에 인공기가 올라섰어요. 그런데 가까스로 다시 인천 상륙작전 해가지고 가까스로 다시 서울을 회복했습니다. 인공기가 내려오고 어떤 기가 올라갔어요? 태극기가 촥 올라갑니다. 그 깃발이 올라가는 것처럼 여러분 삶 속에 기쁨의 깃발이 올라가기를 축복합니다. 기쁨의 깃발이. 그런데 여러분, 기쁨의 깃발이 올라갔는데 바람이 펄럭이면서 촥 태극기가 멋있게 보이는 <laughs> 그런 날도 있지만 깃발은 올라갔는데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축 처져 있어. 여러분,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 내가 기뻐합니다. 하나님 내가 기뻐합니다. 말씀하셨으니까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기뻐합니다 라고 기쁨의 훈련을 하면서 기뻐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멘 하면서 합니다. 그런데 깃발은 올라갔는데 아직 활기차게 기쁨이 충만하지 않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깃발을 올릴 뿐만 아니라 펄럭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멀리서도 아, 저 기는 어떤 기다. 여러분, 축 처지면 이게 인공기인지 태극기인지 구분이 안 가. 그러나 바람에 펄럭여서 촥 펼쳐지면 야, 이거 태극기구나. 멀리서도 볼 수 있잖아요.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기쁨이 충만하구나, 기쁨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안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주님이 말씀하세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기쁨은 뭐냐? 성령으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기쁨은 그냥 조금 세우는 기쁨이 아니라 펄럭이는 충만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충만한 기쁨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냐? 염려하는 것. 어떤 일에 대해서, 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그 염려를 맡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 기쁨이 나는 충만되기를 원하는데 네 안에 염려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것 때문에 기쁨의 부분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할렐루야. 충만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충만하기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돌아가면 봅니다. 시편 한번 보죠. 시편 삼십칠 편 다시 한번 봅니다. 여기 보니까 사 절에 삼십칠 편 사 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오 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할렐루야. 맡기라는 거예요. 맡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라는 거예요. 이게 대꾸로 같이 병행구조로 나가고 있습니다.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맡겨라. 기뻐하라고 말씀하시고 염려하지 말고 구하라. 다시 말하면 맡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기쁨이 충만되기를 선포합니다. 해마다 칠월이면은 은행 이 일을 작업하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것들이 때로는 저에게 스트레스가 돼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 은행에서 나오는 이 직원이 새로, 그러니까 작년에 있던 직원이 아니고 올해 직원이래. 새로운 직원인 거예요. 까다롭대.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게 그것만 생각하면 뭐가 들어와요? 어? 항상 기뻐함이 있는데 그것만 생각하면 이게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염려가. 그래서 그만큼 기쁨의 그늘이, 기쁨이 충만해야 되는데 그 안에 기쁨, 이, 이 그늘이 있는 거예요. 그늘. 그 부분만큼. 그 생각만 하면. 여러분, 그걸 내버려 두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뭐 하라는 거예요? 그거를. 어? 뭐 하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뭐 하라고 하셨어요? 그 부분을 뭐 하라고 하셨어요? 충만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 부분, 그 일거리, 그 상대, 그 사건, 그 일, 그걸 뭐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하라고? 맡기라고. 할렐루야. 구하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구하기 시작했어요. 야, 이런 게 내 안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 응? 기쁨의 충만은 믿음의 충만이고 기쁨은 믿음의 표현인데, 할렐루야. 내 안에 지금 뭔가 아직도 충만하지 못하고 염려거리가 있다면 그 부분만큼 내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아하, 안 되겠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삼 일을 기도했어요.
근데 삼 일 딱 기도하니까 삼 일째 되는데 위에서 폭포수와 같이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이게 서류 작성하는 그 모습이 딱 보이면서 은혜가, 하나님의 폭포수의 은혜가 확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쁨이 탁 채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됐다. 오늘 그 은행 작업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왔는데 일이 그 어느 때보다 일사천리로 그냥 진행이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아주 깔끔하게 시원하게 과일 먹어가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면 우리의 믿음의 충만함을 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소원과 우리의 속에 있는 간구들, 우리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 믿음대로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기쁨을 잃어버렸다면 거기는 믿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쁨이 충만하지 못하다면 우리의 믿음도 아직 충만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기쁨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쁨은 믿음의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기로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 근래 동안에 계속해서 하나님, 나는 작정합니다. 항상 기뻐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기뻐하겠습니다. 기뻐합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계속 반복적으로 말했어요. 그런데 이번 주일날 하나님께서 꿈에 말씀하셨다 했잖아요. 새 영광, 새 영광, 새 영광. 여러분, 이 새 영광은요, 항상 기뻐하는 마음, 항상 기뻐하기로 작정하는 마음에 역사되는 것이에요. 항상 기뻐하기로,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항상 기뻐하기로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 속에 강력한 새 영광이 풀어질 것을 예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들이 항상 기뻐함으로 항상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